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장 6절 말씀 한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 너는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할 것이다. 네가 이 백성이 내가 약속한 땅을 얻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을 것이다. 그것을 이루고 성취할 것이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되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얻는 사람이 되고 또 우리에게 속한 모든 소속들을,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작은 범위로는 가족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얻게 되고 내게 허락하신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얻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는, 누구처럼? 여호수아처럼 쓰임을 받는 복의 기관, 복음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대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기업으로 삼게 만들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를 이루었고 광야에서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에서 정착하도록 하는 일에 쓰임을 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여호수아가 예수님은 아니지만 여호수아가 예수님에 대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세가 예수님이 아니지만 모세도 메시아라고 하는 발음과 모세가 비슷한 발음이거든요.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아서 사람을 구원할 구세주고, 모세는 물에서 건졌다, 건져내었다, 구출해내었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모세가 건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우리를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 영원한 지옥의 멸망에서 건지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 메시아로서. 여호수아라 하는 이 인물은 우리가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을 예수님이라, 예수라 그렇게 말을 하는데, 신약 성경을 보면 이 여호수아라는 단어와 예수라는 단어가 동일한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그렇게 풀이를 했는데, 여호수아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의 구원하심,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로서 여호수아와 예수는 점 하나, 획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은 이름입니다. 여호수아가 예수님이 아니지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인도해 드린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광의 세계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 이 여호수아가 얼마나 대단하게 쓰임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얻게 하는 일에, 취하게 하는 일에, 자기의 기업이 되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았다. 그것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영원한 구원의 약속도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들이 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이런 역사를 일으키겠다, 이런 은혜를 베풀겠다, 이런 사랑, 이런 능력을 허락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약속들을 그냥 이야기로서 성경에나 기록되어 있는 말로서 우리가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호수아가 실상을 이룬 것처럼 그 약속들이 우리를 통해서 실상이 되어지고 실현이 되어져서 우리뿐 아니라 우리에게 속한 모든 소속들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누리게 하는 이 일에 쓰임받는 그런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아무 것에나 겁이 없는 담대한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취하러 나가는 것, 하나님 말씀 순종으로 나가는 것. 그 뒤에 하시는 말씀도 그렇거든요. 7절 말씀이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담대한 사람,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사는 일에 담대한 사람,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일에 담대한 사람. 그것을 이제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에 담대한 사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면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걸리는 게 많거든요. 반대가 되는 것도 있고 부딪히는 것도 있고 또 대적하는 것도 있고 박해하는 것도 있고 손해를 보게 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함이 우리가 마땅한 줄 알지만 순종하려고 해보면 현실 속에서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 세력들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저앉는 것이죠. 마음으로는 믿음으로 살고 싶었지만 현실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큰 손해를 보고 피해를 입고 핍박을 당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저앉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명령에서 나갈 때에, 나의 말에 순종해서 나갈 때에 그 어떤 것들이 내 앞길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해라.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고 내 말에 순종을 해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일에 담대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직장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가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물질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담대한 사람이 되자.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일에 담대한 용맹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 성도들을 위해서 사는 삶에 담대한 사람이 되자. 제가 가장 많이 언급하는 성경의 인물이 아마 다윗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 자주 거론이 되고 바울도 자주 거론이 되고 합니다만은 다윗이 그 누구 못지않게 많이 거론이 되는 그런 인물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이스라엘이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도망을 갑니다. 숨습니다. 물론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도 힘을 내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힘을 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지요. 그냥 단순히 골리앗과 싸우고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골리앗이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누구를 대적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나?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것을 왜 이 사람들이 가만히 보고 있을까? 왜 저런 사람을 대항해서 싸우려고 하지 않을까? 아무리 덩치가 크다고 해도 누군가는 나서야 되는 일이 아닌가? 근데 자기들을 위한 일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일이고 이스라엘 군대를 위한 일이었지만 골리앗이 워낙 강적이다가 보니까 나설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다윗의 마음은 이제 막 불 끓어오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다니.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과 동일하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도 일어섰지만요, 하나님의 군대를 위해서 일어선 것입니다. 그 자그마한 체구를 가지고 겁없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큰 상을 베푸신 것이죠, 결국은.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먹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어떤 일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는 일에, 그래서 성도들을 위하는 일에 담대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위한 일에 담대한 사람이 되고 성도들을 위하는 일에 담대한 사람이 되어서, 야, 내가 성도를 위해서 살다 보면 이런 피해를 입지 않겠나, 저런 손해를 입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도, 아, 내가 성도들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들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고 담대하게 용맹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주님이 사랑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생명 바쳐 구원하신 성도들인데 그 성도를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말을 듣습니다. 누가 이렇게 이제 어디 바깥에 나갔다가요, 내 자녀가 못생겼지만 누가 내 자녀를 바라보고 아우 귀여워, 아우 예뻐, 아유 착해, 뭐 이렇게 칭찬을 하면 부모가 마음이 확 열리잖아요. 자기 칭찬하는 것도 아닌데 자기 자녀를 보고 아우 예뻐, 아유 귀여워, 아유 착해라, 아유 멋져, 그러면서 좋아해 줍니다. 손을 흔들어 줍니다. 뭐 돈을 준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그냥 손 흔들어 줍니다. 어서 줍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그러면 부모의 마음이 기쁘거든요. 자, 우리가 성도들을 비난하고 성도들을 헐뜯고 성도들을 욕하고 성도들을 무시하고 성도들을 멸시하고 성도들을 천대하고 성도들과 대적하면 성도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시겠잖아요. 우리 자녀를 욕하는 그런 사람은 내 마음에 안 듭니다. 우리 자녀가 못났어도 말입니다. 잘났다고 해줘야지. 하나님이 그런 분입니다. 그런 분인 줄 알고. 그런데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사랑하신다는 것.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바치기까지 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요 주님의 사랑의 대상임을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만 네가 맹세한 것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이 백성으로, 이 백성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작게는 우리의 가족이고요. 조금 더 범위를 넓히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고요. 나 때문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얻게 되는 이 일에 쓰임받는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제일 먼저 작게는 가정부터 시작하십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그 일이 이루어져야 돼요. 나는 못 들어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은 들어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들어가고 다른 사람도 들어가게 하는데, 그래서 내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서 먼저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가정이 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룸받는, 얻게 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먼저 1차 우리의 소망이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범위를 넓혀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얻게 되는 일에 쓰임받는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이것을 2026년 한 해 우리 모두의 목표로 삼으십시다. 그러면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전진하라고 하실 때에 그 앞에 어떤 적이 있든지 어떤 방해가 있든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서 두려워 떨지 않고 뒤로 물러가지 않고 전진 전진 또 전진해서 기필코 하나님 약속하신 그 승리의 영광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한 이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주리라고 하신 것을 얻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이 일이, 이 말씀이 성취가 되어지는 26년 우리의 남은 생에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